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저 산 밑에 인간들이 사랑하고 사랑하며 살기 원하노라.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리랑을 어떤 분이 어제 나보고 아가 아니고 에리래. 하나님이래 원래. 에리랑 에리랑 에라리요 에리랑 골고다 언덕을 걸어 오르시네. 아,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십자가 멍에를 지시고 해골 언덕을 걸어가네. 에리랑 에리랑 에라리요. 하나님 예수님 버리고 도망간 베드로 도마야 발병난다. 빨리 돌아와라. 니들이 사내로서 불알 달고 내 죽은 시체도 못 가져갔냐. 아리랑 아리랑 마리아 마리아 막달라야.
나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가서 돌아가겠다. 어떤 사람은 내가 십자가에서 초능력으로 3일간 지옥에 갔다가 프랑스에서 막달라 마리아랑 잘 살았다고 하는데 난 그러한 얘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처녀로 안 태어나도 관심이 없어요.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서 못이 박힐 때 비명도 지르지 않으시고 채찍으로 맞을 때도 아프다 소리 안 하시고 눈 큰 황소가 주인에게 맞을 때처럼 그렇게 맞으셨네. 주 예수 예수여, 나의 손바닥에
Be careful of winding road.
십자가 박혔지. 어린 아들 6살 무렵 경기도의 어느 극장 조조할인 타임에 Passion of Christ를 보았지. 저 태양 너무 예쁜데 찍다가 볼일 다 보겠구나. 중요한 주님 얘기하다가 삼천포는 안 된다.
Be careful of danger sign.
지금도 박힐 수 있으세요?
글쎄요, 한번 받았는데 예수께서 베드로가 온몸을 씻어달라고 하시니까 너는 이미 깨끗하다.
저는 박힐 수 있습니다.
한 번 받았으면 됐지 뭘 두 번 받냐. 그럼 나도 십자가에 또 박히란 말이냐 이놈들아.
<laughs> 또 박혀야 되면 박혀야죠. <laughs> 그럼요.
그런가요? 몰랐어요. 모르는 게 많아요. 나는 평소에 이래 빨리 운전 안 해요. 나에게로 다시 거기까지가 왜 이리 힘들었을까. 좋다. 길이 50km 어디냐? 나에게로 다시 어디 있냐?
Speed limit is 50 kilometers
나 항상 너무 빨리 브레이크를 밟는 습관이 있단 말이야. 저 멀리 있는데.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In a moment, speed limit is 50 kilometers per hour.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진리와 함께 여긴가 영원한 헷갈리는데.
In 700 meters, enter the tunnel.
내비게이션.